혹시 차량 안전을 위한 최첨단 블랙박스를 찾고 계신가요? 만도 MHD 백십 두 채널 블랙박스는 여러분의 차량 보호에 완벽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방전 방지 기능을 탑재하여 차량 배터리의 수명을 연장해줍니다. 또한 포맷프리 기술 덕분에 번거로운 메모리 카드 포맷 없이도 지속적인 녹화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은 더욱 편리한 사용을 보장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 차량 상태를 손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 년의 보증 기간은 제품에 대한 신뢰성을 더해주며 만도의 뛰어난 기술력을 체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블랙박스를 통해 여러분의 차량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